건원릉. 건원릉에 모셔진 태조는 생전의 두 번째 왕비 신덕왕후와 함께 묻히기를 원하여 신덕왕후의 능인 정릉에 본인의 자리를 미리 마련해 두었다. 조선의 세 번째 임금이며 태조의 다섯 번째 아들인 태종은 태조의 유언을 따르지 않고 태조의 능을 지금의 자리에 조성하였다. 왕비 없이 왕만 모셔진 단릉 형식으로 조성된 이유이다. 건원릉은 고려 공민왕의 왕릉 양식과 유사하지만 봉분 뒷면에 두르는 곡장과 석물의 조형과 배치면에서 변화를 두었다. 봉분에는 다른 왕릉과 달리 잔디가 아닌 억새로 덮여 있는데 이는 고향 함흥의 억새로 덮어달라는 태조의 유언에 따른 것이라고 한다. 능침 공간을 보면 십이지신 등이 새겨진 화강암 병풍석이 봉분을 둘러싸고 있다. 병풍석 밖으로는 난간석을 둘렀고 난간석 밖으로는 석호와 석양이 각 4마리씩 배치되어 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는 왕릉을 수호하는 의미이다. 건원릉 제한 공간에 위치한 정자각과 오른쪽의 비각 안에 있는 신도비는 모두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